돈이 없어서 못 드신 분들, 먹어서 못 드신 분들이 많았었거든요. 그래서 자기가 먹고, 자기들 먹고 싶은 음식을 드실 수 있는 게 굉장히 행복 아니겠습니까?
따뜻한 밥 드시고 차는 이제 매일 다른 차 드실 수 있다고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. 사람들이 지나가다 보면은 점점 마르시더라고요. 그 오셔가지고 와, 자기 이제 살찌고 있다고 회색 돌아온다고 그 얘기하시는 게 너무 좀 즐거웠어요.
먹지 못한 사람이랑 배고픈 사람은 사람을 힘들게 하는 거죠. 진짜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진정으로 이러는 게 굉장히 좋은 정책이구나.
큰 도움이 되죠. 왜냐하면 그전에는 밥을 집에서 라면 끓여 먹고 김치조가리하고 먹고 했는데 요즘에 식당에 와서 마음대로 먹고 싶은 거 먹고 하니까 좋죠, 기분이.